17층 문이 닫힙니다.
에이, 시끄럽다, 초코.
안녕하세요.
왔어? 왜 자다 말고 왔어?
<laughs>
바울이가 걱정돼서 잠이 안 와?
아니요, 잠 잘 자는데 보고 싶어가지고요.
둘이 잘 지내네.
산책 안녕. 아, 뭐야.
오줌이랑 잘 쌌어?
그러니까 둘이 와.
야, 오줌에 똥에 아주 소파에다가 싼다, 쟤?
바울이요?
왜?
못 내려가니까.
내려주지 빙글빙글.
안녕.
알았어.
안녕하세요.
빙글빙글 안 해.
아니, 똥 매렵다고 말을 안 하는데 내가 어떻게 내려줘.
아, 그래? 얘 유튜브 아니야?
어?
어.
니네들 몇 시에 왔어?
팔이 벌어야지.
아이고, 좋아 죽네, 좋아 죽어.
빙글빙글 안 해.
아유.
아, 진짜?
응.
야, 아예 밥 먹고 좋아 죽어요. 응, 내가 아주 초코 때문에 웃겨갖고 이렇게 굴러온 돌을 박힌 돌을 뽑아버려. 초코 옆에 오면 <laughs>
응. 바울이가? 싫은가 보다.
초코가 근처도 못 가. 아빠가 좀 갈라 그러면
아유, 제발.
너무 힘이 좋아. 아주 흔드는 것도 최선을 다해서 흔들더라 내가.
하지마. 하지마. 아파. 아. 왜 그러지? 어? 안 돼. 가. 그래, 혼나니까 가는 거 봐.
저번 내 음식 쓰레기인 줄 알고 또 들고 나갔더라.
언니 토마토 먹을래?
응. 시원한가 봐.
꿀티 젖어 있어?
아니? 다음에 나갈 때는 쿨티 이렇게 묻혀가지고 나가려고.
응.
이것도 놀아야 되고, 이것도 놀아야 되고.
응. 물 올릴게. 어머, <laughs> 한 대 물리는 거 아니야?
물리면은 <laughs> 혼나는 거지.
맛있겠다.
헐. 귀엽지? 응. 응. 슝.
왜?